일명 쇳가루 마을로 불리는 서구 사월마을 주민들이 이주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주거 부적합 판정을 받은 이후 현재까지 아무런 대책이 마련되지 않았다는 주장인데요. 특히 주민들의 도시개발 계획 청원을 주거환경 개선으로 둔갑시켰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시청 앞에 모인 서구 사월마을 주민들. 주민들은 저마다 환경 피해를 호소하며 인천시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이놈의 쇳가루 때문에 더 이상 못 살겠습니다. 여기서 얼마나 제가 더 살겠습니까? 너무 아픈데도 오늘 못 나올 거 너무 고통스러운데 그냥 나왔습니다.
사월마을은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환경부가 실시한 환경영향평가 조사에서 주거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환경오염으로 인해 사람이 살 수 없다는 결정이 나온 건데 현재까지 주민들을 위한 이주 대책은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앞서 주민들은 지난해 사월 인천시의 도시개발 계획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인천시 도시기본계획에 사월마을을 포함시켜 지역을 정비해달라는 요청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인천시가 도시개발 계획 청원을 주거환경 개선으로 둔갑시켰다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사월마을 주민들이 스스로 주거환경 개선을 청원해서 지금 환경 개선을 위해 용역 중이라 말씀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사월마을 주민들은 환경 개선하여 사월마을에 그대로 살겠다는 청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사월마을 주민들은 주거환경 개선이 아닌 이주 대책이 필요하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또 주민들은 청원서 내용을 공개하며 인천시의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B tv 뉴스 이정윤입니다.